Yo, yo, yeah. 오늘도 핑크제이와 블루제이 부부가 스타리아와 함께 떠납니다. 목적지가 어딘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가고 싶은 곳이 있다면 언제라도 그곳으로 여행하고 차박하며 캠핑하러 갑니다. 행복이 별건가요? 즐겁고 좋으면 그만이죠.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고 다시 오지 않으니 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지금 시작하세요. 투제이는 그런 당신을 응원합니다. Carpe diem. You only live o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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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ce. 오늘도 핑크제이와 블루제이 부부가 스타리아와 함께 떠납니다, 떠납니다. 목적지가 어딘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가고 싶은 곳이 있다면 언제라도 그곳으로 여행하고 언제라도 그곳으로 여행하고 차박하며 캠핑하러 캠핑하러 갑니다. 행복이 별건가? 야, 즐겁고 좋으면 그만이죠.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고 다시 오지 않으니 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지금 시작하세요. 제이는 그런 당신을 응원합니다. Carpe diem, you only live.
우리가 얼마 만에 캠핑한 거야?
어? 한 달은 넘었지?
비도 많이 오고 날도 덥고 오늘은 한번 더위 가기 전에 계곡 있는 곳으로 한번 가봅시다.
그래도 계, 계곡물은 없었. 하게 불고 그리고 또 막 책도 읽고 조용해지면서 어, 막 좀 그래. 추석이라. 아, 이쁘다.
아니, 여기. 어, 저거 이쁘다. 키웠었잖아. 호화. 건강빵이라니까. <laughs> 오, 되게 큰데?
이게 나온 포플러 보면 잎이 넓어. 잠시 후 병지방 계곡이야? 여보?
음, 음.
어, 병지방 계곡. 화장실도 있고. 아우, 화장실을 왜 이렇게 다 물을 다 열어놨어.
<laughs> 냄새 빠지라고 그런가 보지.
<laughs> 어?
이게 다 여기서 특히 느. 아, 진짜 물 맑다. 야, 아, 보기보다는 깊다. 음.
나도 앉았다, 이제. 한다.
어허. 그러니까 진짜?
아니, 아니, 아니.
뒤로 확 나가다 빠지게?
아니. 오, 시원하다. 어, 뭐야?
야, 올, 여름이 가기 전에 귀엽고 물놀이 하네. <laughs> 어? 어. 어, 여기 보기보다 진짜 깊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어머야! <laughs> 물놀이 재미나게 실컷 하고 이제 세팅 시작합니다. 전경은 하지 않기로 하고 조금씩 조금씩 음, 편아, 또 뭔가가 또 변화가 있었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요소요소의 수납 공간이 저렇게 조그만한 수납 공간이 생겼습니다. 컵에 요렇게 예쁜 글씨를 새겼습니다. 그랬더니 컵이 귀여워졌네요.
아, 시원하고 너무 좋다. 여기 이게 안 닿, 안 닿는 데서 책을 보다. 근데 다음부터 우리 도시락 싸가지고 다닌다.
그럽시다.
그러니까 어 집에서 내가 한, 한두 가지 요것저것 어, 해, 해오니까 영양 만점 사서 전후로 때우고 뭐 이러지 말고 반찬으로 해가지고 나이도 나이인 만큼 <laughs> 영양 생각하면서 먹자고요.
그럽시다.
집밥으로.
그래요.
상추하고 깻잎하고 몇 장 씻어오고. 오늘은 첫 도시락 가지랑 버섯 넣고 가지버섯 밥을 해왔습니다. 앉아서 이렇게 머리를 안 닦고 이렇게 먹으니까 <laughs> 살 것 같네요, 진짜. 속이 편안할 것 같아. 먹고 나면 꼬부려서 이렇게 먹고 나면 조금 <laughs> 그랬는데
사람답게, 어? 어, 차박하네.
사람답게 밥을 먹을 수 있어. 숟가락. 요거 만드는 여기 숟가락통을 여기서 꺼냅니다. <laughs> 기분 좋은데?
네. 그렇게 좋아?
음. 에이, 딱 앉아가지고 딱딱 이렇게 뭐 이렇게 되니까 어 아주
그러니 캠핑카는 얼마나 편하겠어요. 아, 일열 조수석 시트 회전시켜서 이렇게 어, 써서 큰 불편 없으면 그냥 캠핑카 개조하는 거 뭐 비싼 돈 들여서 굳이 아, 그, 할 필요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이 상태로 한번 캠핑을 다녀보고 순정 상태 그대로 어, 차박을 하는 걸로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또 그릇을 하나 빼야 되겠네.
오이냉국. 아, 내가 이거 지금 야심차게 만들었는데 이거를 빠뜨먹어놨네.
야, 이건 뭐 식탁이 부족하네. 식탁이 부족해.
<laughs> 손으로. <laughs> 우리는 손으로. 우리들이 입에 들어갈 거니까 그냥 손으로.
어,
어때? 간이?
음, 좋아, 좋아.
아니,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좀 얘기해봐.
음, 마, 맛있어요.
간이? 자, 이거 야채를 넣는데 버섯하고 이 야채 싸먹기. 자, 음, 밥부터 먼저 먹어야지.
자, 음, 횡성 차박을 위하여.
위하여.
오늘 되게 시원해요. 바람이 시원하게 불고 햇빛도 없고 선풍기도 안 틀었어요. 너무 시원하게 잘 놀았네.
음.
네.
난생 처음으로 구명조끼 입고 물놀이를 했네.
나도 오늘 물놀이 진짜 너무 <laughs> 재미나게 했어요.
당신은 뭐 구명조끼 안 입었잖아.
아이, 그래도 나는 저기 들어갔잖아, 앉았잖아. 나 물 되게 무서워하잖아. 그 목욕탕에도 안 가는 사람인데 나. 오이냉국 신의 한 수지?
음. 어제 치과 의사가
음.
앞니빨은 모양으로 있다고 생각하고 국수 끊는 거 <laughs> 외에는 쓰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오늘 고기를 끊었네.
아까 우리 물놀이를 해서 그런지
수고해.
밥이 너무 맛있네. 또 아닌데? 어, 무슨 꽃이지? 와, 어제 저렇게 이게 능소 얘기를 하지.
너무 많다.
맛있네.
이게 무화과인가 보다.
집에 한 시까지는 가야 될 텐데.
바로 출발하지 뭐.
아, 근데 또 이렇게 안 먹으면 한 열 시, 열한 시도 되기 전에 배고파.